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과에서 매년 열리는 동북아 통상인의 밤 현장을 브이로그에 담아보려고 해요. 오늘은 무대를 준비하는 과정부터 실제 공연 모습 모두 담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있는 곳은 동북아관인데요. 저희는 모든 연습을 여기서 한답니다. 마치 현장에 있는 것처럼 보여드릴 테니까 끝까지 함께 즐겨주세요. 가?
응.
书店在哪儿？
书店在哪儿？
书店在餐厅的后边。
书店在餐厅的后边。
好，接下来是
老师，我们上课太久了，可以休息一会儿吗？
对啊，老师，我们已经上了差不多3
하나, 둘, 셋, 넷. 大家都准备好了吗？我们开始来了来了，开门开门，畅快来开门开门开门，畅快来开门，谢谢你。 운동 춤추는 거 보셨는데 어떤가요?
아, 좀 잘 추긴 하는데 조금 더 분발해야 될 것 같아요. すごいね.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풀이 왔어요.
저희는 통상 아풀이 만관부.
맨날 만관부야 맨날.
맨날 만관부. 메이트의 만관부.
저희는 지금 중국인들답게 술을 많이 먹었고요.
많이는 아닌데요.
많이는 아니고요. 중국인도 아니고요.
안주만.
연습을 하면은 만날 시간이 많으니까 이렇게 친목 도모도 많이 할 수 있답니다.
그래, 한번 다 비춰줘. 동통밤 날 만나요. 안녕.
여러분, 드디어 동통밤 당일이 되었습니다. 저희는 지금 동통밤이 열리는 소극장 앞에 와 있고요.
준비해주신 학생회분들 그리고 와주신 동문분들까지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한번 즐기러 가보실까요?
가보실까요? SONAS 화이팅!
화이팅!
앞으로 당겨서 앉아주세요. 잠시 후 행사가 시작될 예정이오니 재학생, 교수님, 중학생 여러분, 공모전 신청자분들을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대상은 미국 통상 박유진 선배님의 지정학적 의식과 투자자들
으며 안정성, 활동성 지표에는 유의한 변화가 관찰되지 않았습니다. 성장성 지표인 매출액 증가율은 기업이 기존의 가격 경쟁 전략
여기 이제 빨간 박스로 표시한 요 이제 ETF만 차별화시켜서 이것도 이제 이렇게 사시면 된다. 옆에 이제 보시면 타겟 6%, 7%, 8%가 있는데 저거는 연 복리 수익률.
동통밤이 반 정도 지났는데요. 어떤가요, 소감이? 재밌나요?
진짜 선배님들 강연 엄청 유익했습니다.
네, 일단은 1학년으로서 접근하기 힘든 논문 강의도 좀 재밌게 봤고요. 되게 유익했고, 그리고 투자 강의도 제가 투자에 대해 완전 무지했었는데 이번에 좀 보면서 저희 가족한테도 좀 말씀드리고 되게 유익했어요.
정말 유익한 강의였습니다. 빠이빠이. 여러분, 동문 선배님의 강의를 듣고 왔는데요. 경제에 대해서 강의해 주셨는데 와, 저희 정말 너무 실질적으로 도움되는 내용이라서 저희 나중에 꼭 기억했다가 써먹어야겠어요.
그래서 그렇게 1부가 마무리되고 2부를 위해서 동북아관에 왔는데요. 2부는 동문 선배들께서 취업 특강을 해주신다고 해요. 얼마나 좋은 내용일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기대가 됩니다. 자, 2부 들어가 보실까요?
Somewhere beyond the sea, somewhere waiting for me. My lover stands on golden sands and watches the ships.
여러분, 드디어 동통밤 저희가 공연하기 한 10분 전입니다.
너무 떨립니다.
저희 대기실에서 대기하고 있는데
자세한 영상은 동북아 유튜브에서 중국 통사 영상을 확인해보세요.
긴장돼요.
확인하세요. 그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유튜브.
너 유튜브 감이 너무 떨려요.
편해, 편해.
이따 봐요.
钱吗？你想现子吗？
那你会想叫我把感觉是给你钱吗？这是小吃摊的干嘛？
我们快回去吧。
And noticeable to professor.
Of course.
Oh God, look at him! You're lying, you're
てお姉ちゃんみたいな綺麗なお姉ちゃんといっぱいお付き合いしたいから。
話してよ。なぜ俺がお前の父さんなんだよ。
だったら今の匂いだぞ。くさ
あ、返せ。くさ。
아, 저희 연습하면서 저희는 정말 사이가 좋았었습니다. 한 번도 싸운 적도 없고 대사 정하면서 모두가 행복하고 연습 때도 즐거웠기 때문에 저희가 즐거운 마음 연습했기에 이렇게 좋은 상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통상을 제외하고도 미국, 일본, 아니 미국, 일본, 러시아 모두 다 수고하셨기 때문에 그 모든 통상을 합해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very breath you take, and every move you make, every bond you break, every step you take, I'll be watching you. Every single day, and every word you say, every game you play, every night you stay, I'll be watching you. Oh, can't you see? You belong to me.